안녕하십니까. 현대증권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금일요, 글로벌 주요 증시가요 휴장인 가운데 국내 증시는요 혼조로서요 쉬어가는 모습이었어요. 그 중에 반도체 관련 종목이 강세를 보였어요. 상승 배경과 주요 종목에 대해서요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종합지수를 살펴보면요, 코스피 지수가 8포인트 상승한 3120으로서요 강보합으로 마감된 반면에요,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이죠. 0.3포인트 하락한 969로 마감이 됐지만요, 나름대로 선방한 하루였다라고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대부분 주요 국가들이 증시가 휴장이었는데 일본 증시도 0.7% 상승 마감했죠. 자, 이러한 부분에 봤을 때 최근의 상승 추세가, 그렇죠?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코스피 지수와 일본 증시에서 나타나지 않았나는요, 그런 생각이고요. 환율도 0.2원 상승한 1127원 70전으로서, 그렇죠? 강보합 정도 수준이었고, 거래대금은 13조 원으로서죠. 눈치 보기가 여실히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량은 한 10억 주가 됐는데 거래대금은 최근 들어서 가장 적은 대금이 거래가 됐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요, 지난 1월 11일 이후서부터 계속적인 조정이 박스권 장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돌파하는 신호가 나오려면요, 거래 대금이 최소 20조에서 25조 원 이상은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감소 추세에 있다. 그렇죠? 눈치 보기가 숨고르기가 이어졌다라고요. 보시면 돼요. 그나마 조금 긍정적인 것은 외국인들의 수급이 4월 들어서 크게 개선되는 모습이죠. 자, 오늘도 3일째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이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 1680억대 순매수를 보이면서 최근 3일 동안에 1조 3천억대 매수죠. 지난 3월 11일, 그러니까는 3월 11일이 선물 옵션 만기가 지날 때인데요. 바로 요 날이죠. 그렇죠? 요때서부터 이 선물 만기 날 크게 떴으니까요. 그렇죠? 요 양봉 전날 이후서부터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이 누적으로 한 1조 8천억대가 수급적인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서, 시장은 저는요 계속적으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신호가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상방을 보면서, 그렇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직 본격적인 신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 그러니까 2, 3일 정도 크게 뜨는 종목을 따라가기보다는 2, 3일 뜨고 한 2, 3일 조정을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죠? 매수하는 우리가 습관을 들여야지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제 20일 이동평균선이 3042포인트로서요. 계속적인 상승 추세고 60일 이동평균선이 3076, 그죠? 지금 중기 이동평균선이 높고 그리고 단기선이 21선이 지금 밑에 있는 거죠. 자, 좀 시간이 지나면은 아마 급속하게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죠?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지 않나 해서 저는 그 부분 제일 좋은 모습은요, 골든 크로스하고, 그죠? 그러니까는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할 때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으면 단기 조정을 받아요. 오히려 이 단기선, 중기선 주가가 한 자리에서 제 나름대로는 뭐 그것이 한 3,000, 뭐 한 80이고 70포인트대 정도 수준에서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겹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그죠? 거래대금이 20조 원에서 25조 원 넘고 하면은 아마 그때서부터 본격적인 상승 전환으로 봐도 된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경계심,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 따라가지 말고 항상 조정 2, 3일 빠질 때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여기 아래 부분 노란색 부분 보면요, 회원가입 문이 있죠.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읽어보시고요. 요 아래 핸드폰 010-2420으로 시작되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도체가 금일 강세를 보인 배경 중에 하나가요, 글로벌 반도체의 투자 확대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투자가 크게 지금 늘어난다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요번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요, 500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육성 투자안을 밝혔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죠. 2025년 반도체 자급률 70% 목표로 매년 2천억 위안을 투입하기로 했고, 또 해외 수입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자구책으로서요, 지난 10년간의 면세 정책에 이어서 반도체 수입 관세 우대 정책을, 그죠? 2020년 7월 27일부터 30년까지를 발표를 했어요. 대만도 마찬가지죠. 지금 세계 파운드리 1위 업체인 TSMC가요, 최근 3년간 동안 1,000억 달러, 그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1,000억 달러니까 상당히 큰 규모를 발표를 했어요. 과거 5년 평균 128억 달러와 지난해 174억 달러 대비 급증한 투자 규모로서요. 3개년 합산 시장 전망치에서 한 756억 달러였는데 그거보다 한 30% 이상 상회하는 수치로 투자 확대가, 그죠? 발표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대만의 TSMC와 거래하는 업체들 우리가 눈여겨봐야겠죠. 자, 이 전체 매출 비중에서요, TSMC향 매출 비중이 10% 이상 수준에 달하는 회사가 원익QNC. 예전에 한번 방송을 통해서 언급해드린 부분이죠. 리노공업 그리고 코미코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월덱스도 TSMC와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종목군들 계속적인 관심 필요하고, 유럽도 마찬가지죠. 2030년까지 반도체 180조 원을 투자를 해서 글로벌 점유율 20%까지 끌어올리겠다. 그러면 세계 각국 미국, 중국, 대만, 유럽, 한국의 삼성전자 모두들 반도체에 지금요 투자를 확대한다. 그러면 당연히 먼저 장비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어서 우리가 장비주들이 지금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경신해 가는 이유가 이러한 글로벌 국가들의 이 반도체 투자 확대에 따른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또 반도체 강세에 보였던 배경 중에 하나가요, 이 미국의 마이크론하고요, 이 웨스턴 디지털이 일본의 이 키옥시아, 그렇죠? 낸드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인수를 검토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지금 낸드 부분 시장 점유율 보면 삼성전자가 33%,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인수를 이제 당하는 키옥시아가 한 20%, 그리고 WDC가 14%, 하이닉스가 12%, 마이크론이 11%, 인텔이 9%인데 SK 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부분 인수한다 그죠? 그러면 20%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이나 WDC가 이 키옥시아 하면은 인수하면 이제 그 회사들이, 그렇죠? 2위로 올라서는 그런 모습에서 지금 6강 체제에서 4강 체제로 개편이 되면은 이 산업 통합에 따른 중복 투자와 경쟁 구도를 완화를 했어요. 이 낸드 수급 개선 효과가 기대가 된다는데 오늘 뭐 상장 이후에 매각 가능성이 있다라는 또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 키옥시아요, SK 하이닉스가 지분 참여가 있죠. 지난 2017년도에 그렇죠? 인수금액 한 20조 원 중에서 SK 하이닉스가 한 4조 원을 투자했기 때문에 근데 뭐 상장하고 매각 과정을 거치면서 그렇죠? 이 지분 가치 상승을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SK 하이닉스 1분기 이제 실적도 조만간에 발표를 할 텐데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하이닉스가 75% 증가한 1조 4천억, 그렇죠? 시장의 컨센서스는 1조 3천억인데 상회할 전망이고 2분기는 더더욱 좋아지죠. 2조 2천억 정도. 그렇죠? 이러한 부분 때 하이닉스, 그렇죠? 지금 반도체 디램 가격이라든지 이제 낸드 가격도 뭐 2분기부터 이제 상승을 한다라는 얘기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봤을 때죠. 이 반도체 가격 상승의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계산이 되는가 2분기서부터다. 그렇죠? 그런 부분 봤을 때 하이닉스 연간에 따져도 실적 상당히 좋아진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오늘 뭐 로이터 통신에서 이제 서울발로 했는데요.
1분기 순이익이 한 45% 증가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 9조 3천억대. 처음에 나올 때는 8조 원 초반대였다가 중반대로 올라왔다가 지금 9조 원대, 많게는 10조 원도 바라보는 증권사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는데, 이것이 1분기가 아니라 2분기, 3분기죠. 지나면서 더더욱 좋아질 수 있다. 그렇죠? 그러한 부분에 봤을 때 우리가 이 반도체는 실질적으로 실적이 상당히 좋아진다. 작년 1, 4분기 때에 실적이 나빠서 올해 조금만 줘도 기저효과로 좋아지는 부분이 아니라, 재작년, 그러니까는 이보다도 훨씬 더 좋아지는 그러한 부분에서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앞으로 또 더 좋아질 수 있어서 우리가 반도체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시장의 종합지수가 지금 거의 3개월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것이 상승 전환이 된다라면은 그 주도 역할을 하는 것이 SK하이닉스가 치고 나가고 삼성전자가 뒷받침을 해주고, 그렇죠? 그리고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주들이 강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이러한 실적 부분에 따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수요일에 있죠. 7일 날 지금 잠정으로 예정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면 요 기점으로 또 한 번의 주가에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나 라는 그런 판단을 내려드립니다. 자, 삼성전자가 치고 가면은 삼성전기도 그렇죠? 뒤따라가는 그런 있고, 특히 이 삼성전자 1분기 실적이 그렇죠? 그래도 시장 전망치보다 좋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마트폰 쪽에서 실적이 상당히 좋아져요. 4조 원대가 넘는다 그러죠. 그런 부분 봤을 때 삼성전기 계속적인 관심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자, 요 부분은 이제 우리가 뭐 좌측에 있는 것은 계속적으로 반도체 종목을 강조를 해드렸던 그런 종목군이죠. 장비주들 보면요, 우리가 이제 뭐 유진테크 가장 먼저 말씀드렸어요. 뭐 한미 반도체, 그죠? 뭐 원익 IPS 이런 종목군도 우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지수가 지난 2월 달과 3월 초순에 하락할 때 늦게 빠지고, 그죠? 그리고 적게 빠진 종목이 앞으로 시장의 주도주다라고 했는데, 그리고 먼저, 그리고 이 조정받을 때 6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고 치고 올라가면서 얘네들 유진, 원익, 한미 반도체가 치고 나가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이제 뒤따라가는 것이 뭐 유니셈이라든지 이오테크닉스, 테스, 그렇죠? 오늘은 제일 늦게 피에스케이마저 우리가 먼저 말씀드린 종목 치고 가서 그 다음 유니셈이라든지 이오테크닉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종목도 치고 가서 피에스케이 또 치고 가는 모습이죠. 그렇죠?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이 이 다 역사적인 신고가 내지 이오테크닉스는 뭐 역사적인 신고는 아니죠. 최근에 한 5년 만에 최고치 경신이죠. 연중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반도체의 장비주들, 그렇죠? 계속적인 우리가 움직임. 지금 계속 좀 말씀드려. 근데 이만큼 떠서 이제 새롭게 매수하기는 이제 부담이 돼요. 그래서 아니면 이제 철저하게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부품주들도 다 역사적인 신고가죠. 월덱스 치고 가고 하나 머티리얼즈 치고 가고, 이거 치고 가서 원익QNC, 그쵸? 말씀드렸던 얘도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 나오는 부분이고, 그리고 뭐 실리콘 웍스, 그죠? 팹리스에서의 설계회사, 한솔케미칼, 그죠? 다 역사적인 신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역사 크게 올라간 종목을 빼고, 그죠? 뒤늦게 움직인 종목에서 이동평균선을 살짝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그 밑에 부분에 있는 종목군들, 치고 간 종목들은 새롭게 손대기에는 가격적인 리스크가 돼서 그 종목군들도 최근에 보면 뭐 LOT 백품도 상당히 움직임 좋았죠. 하나마이크론, 그죠? 뭐 네패스, 피에스케이, 그죠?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 여기 종목군 중에 우리가 지금 못 올라가는 종목군들 보면은 ENF 테크놀로지, 코미코도 거의 역사적 신고가예요. ENF 테크놀로지, 그리고 에프에스티, 그리고 SNS텍, 그죠? 이런 종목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가 종목을 볼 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실적이 나빠서 기저효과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역대급으로 뭐 사상 최고급이라든지 역대급으로 좋아지는 회사가, 실적이 좋아지는 회사가 역사적 신고가가 날 수 있는데, 그렇죠? ENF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요, 뭐 미래에셋 대우증권에서 보면은, 그렇죠? 작년보다 오히려 올해 또 실적이 더 안 좋아지는 걸로 지금 전망들을 하고, 한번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좀 못 갔던 종목군들 보면요, 이 기업 정보 보면은, 그렇죠? 이 작년에 682억 영업이익인데 올해 전망치는 565억, 그렇죠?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SNS텍도 한번 볼까요? SNS텍이 잠깐만요. 그렇죠? SNS텍은 지금 여기에 좀 전망치가 안 나왔네요. 작년에 한 110억 정도인데, 저는 그 종목 중에 지금 에프에스티가 있는데요. 자, 에프에스티 보면은, 그죠? 주가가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이게 한번 치고 갈 때 우리 자회사가 이제 상장되고 해서 상당히 주가 움직임이 좋게 나왔는데 얘는 못 치고 갔어요. 그래서 뭐 요 당시에 치고 갈 때는 못 쳐서 최소 반 정도 팔라 했는데, 실적 부분을 보면요, 작년에, 그러니까 재작년에 189억, 작년에 248억, 올해 322억, 그죠? 꾸준하게 좋아지고, 또 이 팹리클이라는 EUV 관련해서 팹리클을 개발해서 시제품이 상반기에 나올 수 있다 그러죠. 그러한 부분도 충분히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뭐 우리가 이제 아까 했던 역사적인 신고가, 뭐 유진테크라든지, 그죠?
유진테크, 뭐 아까 말한 한미 반도체, 뭐 테스 이러한 거를 지금 따라가고, 또 지금 이제 최근에 부각이 되는, 그죠? 뭐 이오테크닉스도 우리가 이제 이 3월 초순경에, 그죠? 예, 남들 빠질 때 2월 달에 3월 달에 안 빠졌다. 누가 주가 관리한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 10만 원대에서 지금 13만 원대까지 크게 올라갔죠. 근데 이런 종목 지금 따라가는 것은 부담되죠. 나중에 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받은다면 몰라도 지금 따라가는 부담된다. 또 이제 이런 피에스케이마저도, 그죠? 지금 한 3일 정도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이런 종목 좀 따라가서는 그만큼 리스크가 크고, 유니셈도 마찬가지죠. 자, 이거 누가 주가 관리하는 모습이다, 그죠? 그리고 지금 이 종목도 뭐 12,000원 초반대에서 지금 14,000원 중반대니까요, 그죠? 이런 종목 좀 따라가긴 힘듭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에프에스티라든지, 그죠? 아니면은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그죠? 네패스라든지, 저는 이 패키징 쪽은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새롭게 못 들어가 보신 분들, 그죠? 계속적인 관심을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고, 뭐 오늘 LOT 백금이 오늘 하루 좀 크게 떴지만요, 좀 조정받으면 다시 들어가는 것도 우리가 한번 참고를 해달라란요, 그런 말씀드리고, 자, TSMC 협력사를 보면요, 원익QNC, 그죠? 원익QNC 있고요, 코미코, 리노공업, 그리고 월덱스도 그죠? 거래처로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군들 TSMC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00억 달러죠. 그런 부분 봤을 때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요, 금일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한 피에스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스케이는요, 반도체 제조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으로서요, 반도체 웨이퍼 표면에 미세 회로를 새기는 노광 공정에서 남는 강가액을 제거하는 장비, 이 드라이 스트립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국내 시장 점유율은 80% 세계 1위죠. 국내 1위면서 세계 시장 점유율도 24.9%로서요, 1위로서요. 이게 시장 조사업체 가트너에서 발표한 내용이죠. 자, 과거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에 미국의 유일한 반도체 공장이죠. 예, 그 공장의 드라이 스트립 장비를 전량 수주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죠, 예, 생산을 확대, 공장을 증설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만약에 증설이 된다면은 먼저도 드라이 스트립을 이 피에스케이가 공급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번에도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거기에 따른 수주 기대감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신규 장비인 new hard mask strip이 마이크론 내에서 확대 적용이 되고 있어서 기존 장비인 드라이 스트립보다 판매가가 두세 배 더 높기 때문에요. 평균 판매 가격 상승 효과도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자, 그러면 SK증권에서 나온 올 1분기 실적 영업이익을 보면요, 243억으로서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40% 정도 증가를 하면서요 분기 최대를 기록할 전망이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올해 전체적으로 영업이익도요 한 612억으로서요 전년에 대비해서 한 94% 정도 증가할 걸로 전망이 돼서 피에스케이 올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특히 1분기 그죠? 233억 분기 최대를 기록할 전망이다. 그러면서 오늘 역사적 신고가 기록을 했고요. 다음은 이제 동진쎄미켐이죠. 포토레지스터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지난번에 삼성전자의 불화아르곤 포토레지스터를 공급을 시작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진행된 반도체 소재의 국산화 사례라 업계에서는 관심이 집중이 되는데, 이 불화아르곤은 EUV, 그죠? 극자외선보다 한 단계 밑에 있는 거예요. 자, 이 EUV 쪽으로 누가 먼저 가느냐, 그죠? 지금 요 밑에 부분 보면요, EUV 포토레지스터는 바로 전 단계인 반도체용 불화아르곤 액침 포토레지스터를 2010년에 국내 최초로 이 동진쎄미켐이 개발을 한 업체지만요, 이 삼성전자가 EUV용 포토레지스터를 공급자로 동진쎄미켐을 이미 선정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밑에 단계인 불화아르곤을 지금요 인제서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개발도 못했지만은 삼성전자의 3위 공급사로 선정을 한 것은요, 이 국산화 의지가 삼성전자가 반영을 시켰기 때문에 동진쎄미켐 입장에서는 장기 성장 동력을 이미 확보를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지난번에 폭스바겐이, 그죠? 이 배터리 부분, 전기차 배터리 부분을 내재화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발표했어요. 자, 이 동진쎄미켐이요, 요번에 그러니까는 이 폭스바겐이 같이 2차전지 공장을 짓기로 한 노스볼트, 그죠? 회사와 지난해 2차전지 소재인 CNT 도전재와 음극재를 공급을 위한 계약을 이미 체결을 했다. 이런 부분 2차전지 쪽도 좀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그래서 동진쎄미켐 관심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한번 차트를 보면서 저 전반적으로 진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먼저 보면은 삼성전자 쪽 먼저 한번 살짝 볼까요? 그죠? 자, 삼성전자, 그죠? 예, 지금 그동안의 저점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지금 하고요. 자, 상방으로 전환되는 모습이죠. 내일 모레, 예, 삼성전자의 1분기 실적 발표 9조 원 초반대에서 한 10조 원까지 지금 많이들 보고 있는데, 일단은 전망치보다는 좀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 시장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마무리되고 상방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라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SK하이닉스가 더 두드러지죠. 그 이유는 우리가 지금 메모리라든지 메모리 D램이라든지 낸드 부분, 그죠? 그런 부분에서 반도체 가격이 좀 좋아질 걸로 내다보는데, 이 SK하이닉스가 바로 메모리의 전체 매출이 한 70%가 된다라죠. 그런 부분에 봤을 때 먼저 좀 치고 가지 않나 해서 시장은 SK하이닉스가 먼저 치고 가고 삼성전자가 뒷받침해주면서 그 밑에 있는 소재 부품 장비주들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뛰어나게 나올 수 있지 않나요. 그 생각에는 변함없다. 만약에 지수가 못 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렇죠? 뭐 지금 말씀드린 반도체고 여타 종목도 못 가겠지만은 시장이 상방으로 본다라면은 그 주도는 이 반도체 종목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요. 그런 말씀드려요. 자, 우리가 이제 부품주에서도, 그렇죠? 월덱스가 먼저 치고 가고, 그렇죠? 그리고 하나 머티리얼즈가 그리고 치고 가고, 그렇죠? 그리고 원익QNC가 뒤따라가는 그런 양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데, 지금 부품주들 역사적 신고가, 이제는 뭐 누가 봐도, 그렇죠? 뭐 장비주라든지 부품주 다 좋은 건 압니다, 이제. 근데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좀 더 끌고 가면서 이 극대화를 노려도 되지만은, 지금 이렇게 며칠 크게 오른 상태에서 뒤따라가는 것은 그만큼 가격적인 리스크가 크다, 그죠? 그런 부분은 참고하고, 차라리 나는 반도체가 좀 조정을 충분하게 받을 때까지 기다리던지, 그죠? 아니면 반도체가 더 갈 거는 같다 생각이 들면은, 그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우리 종목들, 아까 말씀드린 게 뭐뭐 종목이죠? 에프에스티라든지, 그죠? 아니면 네패스라든지, 그러면 아니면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이 패키징 쪽이 있죠? 뭐 그러한 종목군들, 아니면 동진쎄미켐도, 그죠? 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라뇨. 동진쎄미켐도 좀 움직인 종목이 폭이 없어요, 그죠? 우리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은 지금 뭐 유니셈도 이미 많이 쳤고요, 그죠? 뭐 피에스케이도 지금 쳐서 따라가기도 그렇고, 이오테크닉스도 마찬가지죠, 그죠?
뭐 실리콘 웍스도, 그죠? 지금 뭐 따라가는 것은 주가가 그만큼 많이 오르면 오른 것만큼 그만큼 리스크는 있다. 그런 부분에서 예, 좀 덜 오른 종목군 중에 패키징 쪽이라든지, 그죠? 그런 종목군들, 그리고 에프에스티라든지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는데 요때 아마 좀 수급이 한번 꼬였어요. 근데 이제 이미 가격 조정은 다 받았어요. 이제 기간 조정을 얼마나 받느냐, 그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좀 안정적으로 하신다 그러면은 뭐 28,000원대, 그죠? 28,000원 정도에 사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가격 대상으로 28,000원이 저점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아까 말한 대로 기간 조정이 얼마나 거칠지 몰라. 그러면 28,000원 가격대를 먼저 보고, 그죠? 내가 사고자 하는 물량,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1,000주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8,000원대 내려오면은 내가 한 30%고, 그죠? 미리 사놓는 겁니다. 가격만 보고. 그리고 나중에 타이밍적으로 수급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러한 거래량이라든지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또 한 30, 40% 사고 하고 한번 올랐다가 눌림목 주는데 주가 관리한 흔적이 없으니까 나머지 물량 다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런 분들은 한 3분할 정도로, 그죠? 나눠서 사면은 좀 뭐 시간이 뭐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요. 뭐 반도체 전반적으로 흐름상 보면은 아마 뒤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만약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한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걸로 우리가 매수를 합니다. 하지만 내 생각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라간 리스크 큰 종목들, 그렇죠? 가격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적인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생각 반대로 움직이면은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한 부분에서 내가 손절, 타고난 감각이 있어서 그런 거 잘 하시는 분들은 센 종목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나는 사기는 사는데 한번 내가 팔게 놓치면은 매도를 못해서 오랫동안 손실을 끌고 간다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 위주로 하셔야지, 그죠? 내가 3개월, 6개월 지났을 때 온전하게 수익이 다 얻을 수 있다. 아까 말했던 우리가 반도체 종목도 좀 최근 한 달 동안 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종목들 보시죠. 다 뭐 20, 30% 이상씩 다 올랐어요. 그죠? 그런 것들은 뭐 내가 한 달 기다려서 두 달 기다려서 뭐 10%면 10%만 난다 해도요. 그죠? 안정적으로 버는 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오히려 내 계좌에, 그죠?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건 이제 삼성전기인데요. 삼성전자가 치고 가면 삼성전기도 뒤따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투자 금액이 크신 분들은 삼성전기, 뭐 내일까지 한번 또 밀려면요. 뭐 내일서부터는 좀 우리가 한 19만원 밑에서는 한 번 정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줘도 크게 부담이 없지 않나라요. 그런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는 현대투자의 정의형 가입 안내죠. 유료 회원이에요. 한번 읽어보시고 혼자 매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누구랑 같이 해보고 싶은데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소장증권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